주식을 할 때 여러 가지 패턴을 알고 있는 것이 유리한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주식이라는 게 중요한 자리에서 급등이 나올 때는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우리나라 주식 종목수가 2500개가 넘는데요. 이들 종목을 매일같이 모두 실시간으로 움직임을 지켜볼 수가 없기 때문에 좋은 자리에서 좋은 패턴을 만들고 움직이는 종목들을 관심 종목으로 뽑아놓고 집중적으로 살펴보는 게 유리하다는 것이고요. 이 HLB를 보시면 어제는 윗꼬리 아랫꼬리가 있는 도찌 캔들로 마감을 했습니다. 도찌 캔들이라는 것은 매수세와 매도세의 힘의 균형이 잡힌 자리이고요. 아직 어디로 움직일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장 마감 뒤에 HLB를 보게 되면은 이미 급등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매수를 할 수가 없죠. 어제 어떤 신호를 주고 미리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면은 괜찮겠지만 당일에 이렇게 중요한 자리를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올 때는 관심 종목을 어떻게 구성해 놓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 종목을 잡을 기회를 만드느냐 또는 이 종목을 장중에 보지 못하고 놓치느냐 큰 차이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 HLB의 중요한 자리는 이 85,000원 부근 자리입니다. 차트를 길게 보면 이전에 신고가 자리가 이 85,136원 자리였고요. 그 자리에서 한 번, 두 번 저항받고 밀렸습니다. 오늘 그 자리를 장중에 돌파하면서 굉장히 빠르게 급등이 나왔었고요. 이 고점에서 만든 패턴이 역헤드 and shoulder 패턴이었습니다. 신고가 바로 아래에서 미니 박스권 구간에서 주가가 움직이는 동안에 역헤드 and shoulder 패턴을 만들었고요. 이런 패턴을 만들고 있다라는 것이 이 종목을 관심 종목에 두고서 주목을 하고 매일같이 관찰을 해야 되는 이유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스트소프트라는 종목이 2차 상승이 나오기 직전에 어떤 움직임을 보였냐 하면은 강한 상승 이후에 역헤드 and shoulder 패턴을 만들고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날 장중에 빠르게 급등이 나오면서 이 고점 라인을 돌파하더니 25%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제주반도체도 보시면 이 고점 라인에서 역헤드 and shoulder 패턴을 만들고 움직이고 있었고요. 이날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 고점 라인을 돌파하면서 장중에 27% 가까운 상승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들 종목을 장중에 유리한 자리에서 빨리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패턴을 만들고 있는지를 알고 관심 종목에 집어넣고 있어야지 장중에 빠르게 대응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역헤드 and shoulder 패턴 같은 경우에는 1차적인 목표치가 이 높이만큼 올라갈 수 있는 목표치가 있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이 고점 라인을 돌파할 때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오늘 그 단기적인 목표치를 채우는 흐름이 만들어진 겁니다. 추세선을 그려볼 수도 있는데요. 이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게 되면은 상단에 추세선을 만들 수가 있고요. 이 상단의 추세선을 이 아래로 평행하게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상승 추세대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향후에 주가가 이 추세대 안에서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저점 자리에서 올라올 때 이 상단에서 저항에 부딪히고 밀렸고요. 이 하단 추세선 위에서 지지받고 올라왔죠. 그리고 이 신고가 자리 저항에 부딪히고 조정이 나왔을 때도 이 추세선 하단 자리에서 지지받고 움직이고 있었죠. 큰 흐름이 이런 상승 추세대 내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으면서 이 신고가 부근에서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을 만들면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추세선 상단에 부딪히고 주가가 밀렸을 때 이 하락폭이 한 15% 정도 되었습니다. 근데 이 다음에 추세선 상단에 부딪히고 주가가 밀렸을 때는 하락폭이 한 13.4% 정도 되죠. 하락폭이 줄었죠. 여기서 전고점 부근 저항에 부딪히고 밀렸을 때는 하락폭이 한 9% 정도 됐습니다. 저항에 부딪히고 밀렸을 때 점점 하락폭이 줄어들면서 수렴을 하고 있었던 거고요. 이것은 파는 사람이 점차 줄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장중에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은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분봉 차트를 보시면 이 신고가 자리인 85,000원 자리를 돌파 이후에 급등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고점을 돌파했던 시간을 보시면 11시 54분이었습니다. 거의 점심 먹으러 갈 시간에 고점을 돌파하면서 기습적으로 급등이 나온 거죠. 그래서 관심 종목에 이 종목이 없었더라고 한다면 잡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고요. 평소에 종목들을 잘 분석을 해놓고 중요한 자리에서 언제든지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추려놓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종목을 패턴을 알고 관심 종목에 집어넣고 있었기 때문에 이때 빠르게 올라오는 것을 확인을 하고 돌파 매수를 할 수가 있었고요. 이후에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의 목표치, 그리고 추세선 상단에 부딪힐 수 있는 이 1차 저항 자리에서 올라갈 때마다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만약에 이 종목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작은 양봉으로 마감을 했다라고 한다면 종가에 확인을 하고 다음날 매수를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오늘처럼 기습적으로 점심시간 부근에 이 고점을 돌파하면서 빠르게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두고서 보고 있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이런 유리한 자리에서 돌파할 때 매수하기가 쉽지 않고요. 이미 올라가서 매수할지 말지를 고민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된다라는 것입니다.